안녕하세요. 열정적인 K드라마 팬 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최고의 비주얼 남신들을 만나볼 준비 되셨나요? 오늘은 인스타그램을 장악한 십억 팔로워를 가진 한국 남자 배우 탑십을 함께 탐험해보려 합니다. 이들은 뛰어난 연기력으로 스크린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팔로워 수로 한국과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고 있죠. 이 매력적인 남신들의 화려한 삶, 수백만 좋아요를 받은 사진, 그리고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아요. 여러분은 이들 중 누구를 팔로우하고 있나요? 자, 시작해봅시다. 일 위, 차은우 사천백오십만 팔로워를 가진 비주얼의 왕. 최고의 자리에 오른 이는 다름 아닌 차은우, 한국 연예계에서 천재적인 얼굴로 불리는 미남 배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천백오십만 팔로워를 보유한 차은우는 K-팝 아이돌을 제치고 한국 남자 배우 중 인스타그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룹 아스트로, 제이에스티알오의 멤버로 활동하며 진짜 그 자체, 이천이십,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이천십팔, 그리고 최근작 별표 별표 원더풀 월드, 이천이십사, 별표 별표를 통해 연기력을 입증했죠. 차은우가 인스타그램을 장악한 이유는 흠잡을 데 없는 비주얼, 완벽한 얼굴, 오뚝한 코, 반짝이는 눈, 그리고 달콤한 미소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가 올리는 사진은 촬영 비하인드부터 고급스러운 광고 화보까지 매번 수백만 좋아요를 기록해요. 다재다능한 노력파, 연기뿐 아니라 가수, 엠씨, 그리고 디올, 디오어, 쇼메, 쇼메트 같은 대형 브랜드의 앰배서더로 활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코첼라 뮤직 페스티벌에서 올린 게시물은 약 칠백만 좋아요를 돌파하며 그의 글로벌 영향력을 증명했죠. 친근한 소통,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일상적인 여행 사진이나 친구들과의 편안한 순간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힙니다. 이천이십삼 년 태국에서 열린 콘넥타이, 커넥타이, 체크인 게시물은 절친 문빈, 에이에스티알오의 사망 이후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그의 강인함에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완벽한 비주얼과 진심 어린 태도로 차은우는 한국 연예계의 인스타그램 황제로 불릴 만하죠. 이 위, 이민호 삼천사백육십만 팔로워를 가진 로맨틱 드라마의 황제. 이 목록에서 빠질 수 없는 이는 로맨틱 코미디의 황제로 불리는 이민호입니다. 삼천사백육십만 팔로워를 보유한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
별표 별표 꽃보다 남자 이천구, 별표 별표부터 더 킹, 영원의 군주 이천이십, 별표 별표 파친코 이천이십이, 별표 별표까지 이민호는 전 세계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민호가 인스타그램 전설이 된 이유는? 글로벌 매력, 한류스타의 선구자로 이민호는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유럽, 라틴 아메리카에서 사랑받습니다. 그의 게시물은 국제 팬들로부터 수백만의 반응을 얻습니다. 강아지 초코, 보조스타, 이민호의 반려견 초코는 귀여운 사진과 장난스러운 영상으로 팬들의 마음을 녹입니다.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호화로운 여행부터 드라마 촬영 비하인드까지 이민호의 인스타그램은 슈퍼스타의 고급스러운 삶을 엿볼 수 있는 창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별들에게 물어봐 Ask the Stars 홍보 게시물에서 공효진과 함께한 로맨틱한 모습은 팬들을 설레게 했죠. 화려한 커리어와 변함없는 매력으로 이민호는 인스타그램에서 보증수표 같은 존재입니다. 삼 위 지창욱 이천삼백구십만 팔로워를 가진 액션 남신. 지창욱은 이천삼백구십만 팔로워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힐러, 이천십사, 더 케이투, 이천십육, 별표 별표 최악의 악, 이천이십삼, 별표 별표에서 강렬한 역할로 유명한 그는 액션 남신 기자 패션과 라이프스타일의 아이콘입니다. 지창욱이 인스타그램에서 폭풍을 몰고 온 이유는? 다양한 콘텐츠, 그의 인스타그램은 전문적인 광고, 드라마 촬영 비하인드, 제주도 자전거 여행, 커피를 즐기는 일상적인 순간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최고의 소통력, 그의 게시물은 평균 백만 이상의 좋아요를 기록하며 특히 모험적인 바이크 여행 영상은 팬들의 큰 호응을 얻습니다. 캘빈 클라인 ambassador, 모델 같은 몸매로 캘빈 클라인 캠페인에 등장하며 많은 팔로워를 끌어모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유튜브 채널 백만 구독 기념으로 금색 플레이 버튼을 언박싱하는 영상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죠. 지창욱은 뛰어난 배우일 뿐 아니라 인스타그램에서 진정한 인플루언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 위 박서준 이태원 클라스의 매력남 이천삼백사십만 팔로워. 이태원 클라쓰 이천이십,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천십팔, 그리고 최근 별표 별표 경성 크리처 이천이십삼, 별표 별표로 익숙한 박서준은 이천삼백사십만 팔로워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연기력뿐 아니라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으로 사랑받습니다. 박서준이 인스타그램 현상이 된 이유는?
친근한 스타일, 밥을 먹거나 운동하거나 여행하는 일상적인 사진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친구 같은 느낌을 줍니다. 드라마 효과, 이태원 클라스와 경성 크리처의 성공으로 그의 팔로워는 특히 국제 팬들 사이에서 급증했습니다. 수백만의 하트, 그의 게시물은 특히 치명적인 미소가 담긴 드라마 촬영 비하인드 사진으로 수백만 좋아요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성 크리처 시즌 이 홍보를 위한 멋진 스타일의 게시물은 한국과 글로벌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박서준은 뛰어난 배우이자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의 소셜미디어 스타입니다. 오 위 김수현 천삼백오십만 팔로워를 가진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배우. 별에서 온 그대 이천십삼, 괜찮아, 사랑이야 이천이십, 별표 별표 눈물의 여왕 이천이십사, 별표 별표의 스타 김수현은 천삼백오십만 팔로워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일억 천칠백만 달러의 자산을 가진 광고의 황제이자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배우로 그는 연기력과 인스타그램에서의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수현이 인스타그램에서 뜨거운 이유는? 고양이 바울, 든든한 조력자, 김수현은 반려묘 바울의 귀여운 사진을 자주 공유하며 팬들의 마음을 녹입니다. 최고의 커리어, 티비엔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별표 별표 눈물의 여왕, 이천이십사, 별표 별표의 백현우 역할로 그의 팔로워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고급스러운 스타일, 대형 브랜드 광고부터 일상적인 모습까지 김수현은 언제나 슈퍼스타의 기품을 뽐냅니다. 눈물의 여왕 비하인드에서 김지원과 함께한 로맨틱한 순간은 수백만의 반응을 얻으며 그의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입증했죠. 육 위 송강 마이데몬의 미남, 천이백만 팔로워. 러브 알람, 이천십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별표 별표 마이데몬, 이천이십삼, 별표 별표의 젊은 스타 송강은 천이백만 팔로워로 폭풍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자주 게시물을 올리지는 않지만 그의 게시물은 평균 사백만 좋아요를 기록하며 놀라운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송강이 인스타그램에서 돋보이는 이유는? 심장을 저미는 비주얼, 잘생긴 얼굴, 모델 같은 몸매, 젊은 패션 감각으로 송강은 한국 젊은이들의 국민 짝사랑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효과, 스위트홈, 마이 데몬으로 그의 이름은 전 세계로 퍼졌고 국제 팬들이 인스타그램에서 급증했습니다. 신비로운 매력, 게시물이 드물지만 매번 포토슛이나 소박한 일상 사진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마이데몬 홍보를 위한 세련된 공자 스타일의 게시물은 오백만 이상의 좋아요를 받으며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송강은 젊은 배우 세대의 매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칠 위 이종석 로맨틱 남신 천백삼십만 팔로워. 피노키오 이천십사, 당신이 잠든 사이에 이천십칠, 별표 별표 빅마우스 이천이십이, 별표 별표로 익숙한 이종석은 천백삼십만 팔로워로 칠 위입니다. 온화하면서도 섹시한 외모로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사랑받는 남신 중 하나입니다. 이종석이 사랑받는 이유는? 백만 달러의 미소. 이종석의 따뜻한 미소는 팬들이 그의 게시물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무기입니다. 진심 어린 소통, 촬영 비하인드, 일상적인 순간, 심지어 영화 홍보 게시물까지 친근한 톤으로 공유합니다. 드라마 효과, 빅마우스와 데시벨, 이천이십이 이후 그의 입지는 더욱 단단해졌고 팔로워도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의 서른다섯 번째 생일 기념 게시물은 소박하지만 매력적인 모습으로 수백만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팔 위 안효섭 유망한 신예, 천오십만 팔로워. 사내 맞선 이천이십이, 별표 별표 낭만닥터 김사부.